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선을 하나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테두리를 이렇게 주시고 검은색을 주겠습니다. 뭐 이거를 이제 안 겹쳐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원 하나, 선 하나 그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직선 그려야 되겠죠? 시프트 누르고 원 하나, 선 하나 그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막 꼬고 싶어요. 막 뭐 트위스트 춘다 그러죠? 뭐 유명한 분들 있죠? 뭐 트로트 가수 중에 유명한 분 있는데 태진아인가 무슨 누구 있, 누구 있죠? 누구 있더라? 하여튼 뭐 트위스트 탱고 치면 트위스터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예. 그런 누군지 기억 안 납니다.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런 가수, 어떤 가수분의 뭐 트위스터 뭐 치는 것좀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요, 이제 그래서 이펙트 가시면 distort에 가시면 트위스트라고 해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트위스트 치면서 가사 중에 있죠. 그 트위스트입니다. 이게 트위스트. 그래서 트위스트 막 그래서 이펙트 가시면 distort transform에 트위스트라고 있습니다. 트위스트. 이걸 딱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보면 미리 보기가 있어요. 미리 보기 누른 다음에 이거를 숫자를 올려보시면 계속 이렇게 숫자 올릴 때마다 이렇게 둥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육십 정도로 육십 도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육십 도 정도를 적, 적당할 것 같고 오케이 누르면은 이런 곡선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근데 지금 얘는 지금 몸과 마음이 따로 놉니다. 왜냐면요, 이제 보통 이제 원, 원 같은 거 그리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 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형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빨간 선과 지금 이게 달라요. 얘는 지금 막 몸과 마음이 따로 돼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이런 아크라 이런 걸 그려보면은 빨간 게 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빨간 선이 이렇게 돼 있죠. 얘 같은데 빨간 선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얘는 지금 금요일이라서 지금 이제 여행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그 이 사람은 마음이 지금 여행지 떠나 있습니다. 근데 몸은 회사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몸과 마음이 따로 놀고 있네요. 이제 그래서 예를 들어 몸과 마음을 환연일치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보기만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냥 패스파인더로 하게 되면은 몸과 마음이 딱 몸은 지금 마음은 여기, 여기 있어요. 지금 마음은 좀 여행지입니다. 근데 몸은 지금 일자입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오 번 눌러서 자르게 되시면은 그냥 일자, 일자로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지금 몸은 지금 몸과 마음이 따로 놀아요. 그래서 지금은 몸은 일자예요, 지금. 근데 마음은 삐뚤어서 놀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몸과 마음을 일치시킬 거예요. 중요한 거는 얘 이걸, 이거를 이제 요 빨간 선을 이렇게 같이 일치를 해야지 정확한 패스파인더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Object에 Expand Appearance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요, 이제 이거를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나 이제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딱 누르는 순간, 어, 보이시나요? 빨간 선이 이렇게 됩니다. 빨간 선이 지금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됐어요. 지금. 몸과, 그래서 몸과 마음 하나 돼가지고 됐고요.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요, 요게 있죠. 요, 요게, 요게 이제 그 두 개가 더 필요합니다. 어떻게 할까 하면 요거를 회전툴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육십 도. 아, 아니면 그냥 삼백육십 나누기 뭐 백이십이나 육십 상관없습니다. 뭐 삼백육십 나누기 뭐 삼으로 해도 됩니다. 육십 도, 백이십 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도나 백이십 도나 이러면 되는데 그냥 알기 쉽게 그냥 삼백육십, 삼백육십 나누기 그냥 삼으로 할게요. 그냥 이게 쉽게 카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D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회오리 모양이 됩니다. 그다음 이 상태에서 다 잡은 상태에서 패스파인더에서 여기 보면 이 번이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몰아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패스파인더 오 번 자, ungroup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색깔을 바꿔볼까요? 얘를 파란색으로. 근데 이거를 이제 두 개 합쳐주는 게 좋습니다. 나눈 거를 다시 이거를 합쳐주고, 여기 빨간색도 두 개씩 잡아서 합쳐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노란색으로 바꿔준 다음에 합쳐주시면 이런 환승마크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원을 이렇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선을 하나 이렇게 그릴게요. 테두리색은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그 어떤 가수 있죠? 그 가수의 뭐 트위트 하면서라는 노래가 있죠. 그것처럼 이제 트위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Effect, Stylize, 아, Distort의 Transform, Distort Transform, Transform에 가시면 트위스트라고 있습니다. Distort Transform의 트위스트. 그래서, 그래서 그냥 삼백육십 나누기 삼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오케이 누르면은 얘가 이렇게 되는데, 마지막 지금은 얘는 몸과 마음이 따로 놀아요. 몸과 마음이 따로 놉니다. 지금 몸은 지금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음은 지금 삐뚤어져 있어요. 그래서 마음까지 삐뚤어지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Object에 Expand Appearance를 딱 누르는 순간 얘는 이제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네. 그 상태에서 회전툴 더블 클릭해서 얘도 그냥 삼백육십 나누기 뭐 십이로 하죠. 아, 삼으로 하죠. 삼으로. 그래서 카피해서 컨트롤 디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다 잡은 상태에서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돼요. 이 상태에서 패스파인더 오 번 ungroup 해서 이거를 합쳐주시고 빨간색 이거를 합쳐주시고 파란색 이거를 합쳐주시고 내 색깔 냅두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런 환승 마크를 만들 수가